안녕하세요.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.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사월 오일 금요일이면서 주말이고 또 식목일이고 한식이에요. 한식은 우리나라 사 대 명절 중에 하나죠. 자, 그러면 이 주말에 저랑 같이 공부할 거 시작할게요. 제가 준비한 거는 신화, 한마디로 신발. 그래서 뭐 군화, 단화, 장화, 제화, 제화는 이제 신발을 만든다 이런 얘기죠. 실내화, 운동화. 아, 이제 과거에는 젊었을 때는 그 구두 신는 게 하나의 멋처럼 느껴졌는데 지금은 구두보다는 아, 운동화 아니면은 단화 뭐 이런 게 차라리 발이 편하더라고요. 그죠? 그러면 이 글자를 보면은 자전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 가죽신이다. 그 다음에 목이 긴 신이다. 이렇게 나와요. 가죽신이라면 여기서 벌써 가죽혁이 나왔잖아요. 가죽을 만든, 여기는 가죽혁. 그러니까 주 재료가 가죽으로 만들어졌다 이런 얘기고, 그 다음에 옆에 될화는 아, 만약에 구두를 만드는데 뭐 양가죽으로 만들었다, 소가죽으로 만들었다 그러면 가죽이 일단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오, 주 재료 가죽이 있어야 되고, 그럼 이러한 가, 만약에 동물의 가죽에서 지금 막 벗겨낸 상태라면은 이거는 가죽 피예요. 그 다음에 이 가, 가죽을 이제 그 벗겨냈으면 그 옆에 뭐 기름도 묻었을 테고 피도 묻었을 테고, 그러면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 이게 쪼글쪼글 쭈그러들잖아요. 그죠? 그러면 넓게 이런 넓은 판으로 잘 두드려주면은 가, 다른 가죽 위, 그래서 이 다음 단계가 다른 가죽 위, 그 다음에 이 가죽혁은 가공한 거를 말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우리가, 어, 이렇게 신발 파는데 구두랑 이런 거 다 파는데 백화점 이런 데 가면은 피혁 제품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그럴 때 가죽으로 만든 건데 이 동물의 가죽에서 막 벗겨냈다면 아, 이거는 소가죽이다, 호랑이 가죽이다, 뭐 양가죽이다, 뭐 보면은 구별을 할 텐데 가공을 했기 때문에 어떤 가죽인지를 잘 몰라요. 우리가 신 구두라든지 가방을 봤을 때 어허, 저거는 소가죽으로 만들었는데 어머, 이건 양가죽인데 이런 모르잖아요. 가공을 했기 때문에. 그런 것처럼 여기 될화가 나온 거는 이 가죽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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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서 어, 나중에 그 신발이든 아니면 신이든 간에 가방이든 간에 뭘 만들었을 때 가공을 했기 때문에 못 알아보는 것처럼 그 과정 속에 최종적으로는 이 가죽이 어떻게 뭐 신발이 됐다, 구두가 됐든 뭐가 됐든 될화가 나온 거는 이 과정 속에서 처음에는 이런 가죽, 동물의 가죽에서 막 벗겨낸 가죽이 여러 공정을 통해서 이제 변화된 거죠. 한마디로 이제 완제품이 될 때까지. 그런 것처럼 무엇 무엇이 되다. 그러니까 신이 됐다. 이제 이 가죽에서 이렇게 발전, 하나하나 발달 관계에 있어서 나중에는 이렇게 됐다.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면 되죠. 될화가 나왔다 하면은. 자, 그래서 이 신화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가죽신. 그러니까 과거에는 가죽신 같은 갓파치들이 만드는 가죽신은 양반들이 신고, 이제 천민들은 이제 짚신이나 뭐 나막신 뭐 이런 걸 신었다 그러잖아요. 이걸도 신분이 구별이 되잖아요. 그죠? 그럴 때 가죽신은 무엇으로 만들었다? 동물의 가죽에서 만들었는데 그거는 가공을 했기 때문에 이제 모른다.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이렇게 이렇게 됐다는 될화까지 나오면서 신의 완성품이 이제 된 거죠, 이거는. 자, 그러면 두 번째 자로 갈게요. 이 될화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부수가 숟가락 비자예요. 아이가 이제 태어나서 예를 들어서 이제 청년기를 거쳐서 장년, 노년을 가, 가게 되면 이렇게 등이 이제 굽는다 이런 얘기예요. 이 숟가락 비처럼 숟가락이 이렇게 휘어 있듯이 등이 굽은 노인이 된다. 이 아이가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될화 같은 경우에는 이 뒤에 있는 숟가락비, 비수비가 부수예요. 이거는. 그래서 이, 이 신화에서는 음을 빌려준 역할도 했지만 가죽이 하나의 신으로 완성된 거를 이제 말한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글자는 이거는 살구, 사다. 그러니까 구매. 살매랑 이제 뜻이 같은 거죠. 이거는 살매, 무엇을 구매하다, 사는 걸 말하는 거죠. 뭐 구입하다, 구독, 신문 구독, 구독자. 이게 구독 그러면은 저를 이제 예를 들면은 어느 분이 이렇게 보실 때마다 구독을 누르시나 봐요. 어, 어떤 때는 이렇게 구독이 이렇게 뭐 이렇게 막 늘다가 갑자기 팍 그 다음 날은 줄어들고 그 다음 날은 또 확 늘고 또 줄고, 이렇게 확이라는 거는 하루 아침에, 그러니까 하루 사이에 이렇게 늘었다가 또 그냥 또 줄었다가 이게 반복되더라고요, 보면은. 그러니까 두세 이렇게 그 두세 분일지 아니면은 한 분이 뭐 이렇게 이렇게 계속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, 한번 구독을 한번 누르면은 더 이상 누르시지 마세요. 자, 이거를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거는 뒤에 있는 이 글자는 짤구자예요. 우리가 이 글자 같은 경우에 제가 사급에서 어, 그 강론할 강에도 설명을 해드렸었고, 이, 이 글자가 나오면은 대개 여기에 초성 기역이 나오는데 여기는 짤고 다 음이 나온 건데, 그러면은 조개패가 나오면은 보통 돈이라고 그랬어요. 거의 돈과 관련되어 있는 게 나와요. 그럼 내가 무엇인가를 살려고 하면은 뭘 구매를 한다 그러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. 내가 돈을 주고 내가 원하는 물건을 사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돈이 나왔으니까 당연히 이건 부수가 되는 거고, 짤구는 음을 빌려준 것도 있지만 짠다는 건 뭐냐면은 음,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왜 우리가 통나무집 이런 데 보면은 벽면이 다 이렇게 통나무가 층층이 쌓여 있잖아요. 그죠? 그런 것처럼 이거는 짤구라는 거는 예, 이 기둥, 기둥도 있겠지만 가로로 이렇게 놓여진 이 나무들이 무너지지 않게 이 나무와 그 위에 있는 나무, 그 위에 있는 나무가 서로 엮여갖고 이게 그 어긋맨다 그러잖아요. 이게 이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은 또 만약에 이렇게 나무를 묶는다면 여기가 이게 풀어지지 않게 이게 따로 놀지 않게 묶는 거를 말할 때 어긋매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하나하나 올라가 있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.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축축축 올라 쌓여 있는 걸 말하는데, 그러니까 재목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그 설명에 재목이라면 우리가 보통 주 재료가 나무잖아요. 이런 거 집을 지을 때라든지 뭐 다른 옛날 보면 농기구들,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절구도 그렇고 디딜방아도 그렇고 베틀도 그렇고 다 나무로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나무를 이게 서로 이게 만들기 위해서 이게 어 엮어 있는 그 모습을 생각하시면 되는데, 여기도 이제 짜 올라가서 지금 층층이 올라가 있는 모습인데, 그러면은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물건이 이렇게 좀 쉽게 표현하면 쟁여놔야 물건을 팔 수 있잖아요. 딱 한 개 갖다 놓고 만약에 음료수다 그럼 음료수 하나만 닦아 놓고 갖다 놓고 누가 이제 파, 사 간다면 또 팔 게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층층이 이렇게 단으로 이렇게 막 쌓아놓고 팔리면 또 이게 냉장고에 넣어놓고 또, 또 많이 빠져나가면 또 이게 쟁여놓고 이러잖아요. 그런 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물건을 쌓아놨다. 왜? 구매자들, 사는 사람, 이 사는 사람들이 원하는 만큼 팔기 위해서 이제 그런 거죠. 그죠? 그래서 짤구는 음을 빌려준 역할도 있지만 그렇게 회의문자식으로 해석을 해도 된다 이런 얘기예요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넘어갈게요. 그러니까 좀 전에 짤구 같은 경우는 그 모양, 쌓, 이게 물, 이 건물이라든지 아니면 나무 토막 같은 게 이게 쌓아 올라가 있는 모양을 말한다 이런 얘기예요. 그 다음에 세 번째, 울곡. 운다, 통곡하는 거, 이거죠. 한마디로. 이 글자는 통곡, 뭐 대성통곡, 애통하다, 뭐 이런 얘기할 때 곡자, 이제 이거를 쓰는데, 그러니까, 그러니까 애통이라는 건 애통하게 우는 거, 이거 슬피 우는 거. 그러니까 대성통곡, 이게 울곡이니까 내가 너무 마음이 아파서 애통 한다는 그런 울음을 이제 연상하시면 되죠. 그래서 이게 자전에서 뭐라고 나오냐면, 이 위에 이 숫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설명이 놀라서 소리 지르다는 뜻이다 이렇게 설명이 돼 있어요. 자전에서. 그러면서 여기 두 밑에 있는 거는 개견이잖아요. 그죠? 개견. 그러면 개가 울부짖, 그러니까 울부짖는 것을 나타냈는데 뒤에 나중에는 사람이 슬픔에 못 이겨서 울다 라는 뜻으로 뜻이 바뀌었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슬프게, 슬픔을 못 이겨서 운다 할 때 왜 우리가 애통한다, 이렇게 통곡 막 슬퍼서 그런 울부짖음을 울곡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이 돼 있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그 좀 더 어, 비슷하게 생긴 글자를 나가면은 이 밑에다도 입구자를 두 개를 놓으면은 그릇기 이렇게 나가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두 개를 빼느냐 끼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뜻이 돼버리죠. 그래서 여기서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위에 있는 거는 자전 설명에서는 놀라서 소리 지르다는 뜻인데 이, 원래는 개가 짖는 거를 마, 나타냈었는데 나중에는 그러니까 사람이 슬픔을 못 이겨서 울다라는 뜻으로 바뀌었다는 거를 기억해 두시면 돼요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서 마치고 내일 토요일 날은 육백 강이에요. 제가 새로운 것을 준비했으니까 기대해 주세요. 자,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